자, 오늘은 제곱근의 정의에 관해서 문제를 풀면서 우리가 제곱근 정의를 다시 한번 정확하게 이해하도록 하자고요. 자, 제곱근 정의 기억나시나요? 음, 그렇죠. 제곱근 정의. 제곱해서 되는 수다. 음, 제곱해서 되는 수를 제곱근이라고 한다. 자, 팔의 제곱근을 x라고 했죠. 팔의 제곱근을 x라고 했어요. 제곱해서 되는 수예요. 제곱해서 되는 수. 그러니까 뭐다? x제곱은 팔이다. 이런 거예요. 음, 알겠죠? 제곱해서 되는 수, 제곱해서 되는 수 기억해 두시죠? 음. 자, 루트 팔십일 기억나시나요? 음. 루트 a제곱은 a랑 같아요. 알겠죠? 어, 단, 단 a가 양수일 때, 그래서 a가 루트 하나 들어갈 때 제곱해서 들어가죠. 루트 밖으로 나올 때는 제곱이 없어져야 돼요. 그래서 제곱하고 루트하고 없어지고 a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루트 팔십일, 루트 팔십일 얼마다? 구 제곱이니까 구다. 음, 구다. 구니까 구의 음의 제곱근 제곱해서 구가 되는 수인데 음수인 거. 제곱해서 구가 되는 수인데 음수인 거. 얼마다? 그렇죠. 마이너스 삼이죠. 음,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삼이다. 이런 거예요. 음. 아시겠죠? 마이너스 오 제곱 얼마죠? 음, 플러스 되겠죠. 이십오예요. 제곱해서 이십오 되는 수인데 양수인 거. 이십오의 양의 제곱근. 음, 그래서 b는 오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삼하고 오하고 더하라는 거죠. 그래서 a 더하기 b를 하면 이다. 생각보다 좀 헷갈리실걸요. 처음에 좀 헷갈리니까 기억해 두세요. 얘를 계산해서 제곱근을 구해준다는 거예요. 계산하고 그 수의 제곱근을 구해준다. 그래서 계산한 수의 제곱근을 구해야지 어, 마이너스 오 제곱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루트 팔십일 안 됩니다. 어, 잘 기억을 해 두시고요. 음. 자, 사각형 넓이가 같대요. 음, 삼각형 넓이 다 기억나시죠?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음, 그래서 약분해서 육 되니까 육, 오, 삼십 이렇게 된 거죠. 정사각형 넓이는 얼마죠? 정사각형 넓이는 x제곱이죠. 음, 제곱해서 삼십 되는 수군요. 그러니까 어, 제곱해서 삼십 되는 수니까 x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십이다 이런 거죠. 그런데 그런데 얘는 x가 뭐죠? 한 변의 길이죠. 절대 음수가 되진 않죠, 길이가. 그래서 우리가 답 쓸 때는 루트 삼십만 답으로 써줘야 된다는 거예요. 음. 이 차 방정식을 풀면 근이 이렇게 두 개가 나오죠. 이 차 방정식 할 때 다시 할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는 길이기 때문에 양수만 된다. 그래서 루트 삼십만 답이 된다는 겁니다. 음, 기억나시죠? 자, 그 다음이에요. 음, 직각삼각형 기억나시나요? 피타고라스 정리 기억나시나요? 음, 그래서 직각일 때, 직각일 때 A, B, C 이렇게 있으면 C 제곱이, 즉 빗변의 제곱은 다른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 이게 피타고라스 정리였죠? 음, 피타고라스 정리 다시 한번 기억해 두시고요. 음, 그래서 여기서도 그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빗변의 제곱은 다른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 음, 그래서 십육하고 이십오 더해서 사십일이다. 그래서 얼마다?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십일인데 여기서도 x는 변의 길이를 얘기하는 거니까 루트 사십일만 답이 된다는 거죠. 피타고라스 정리 안 잊어버리셨겠죠? 다시 한번 잘 기억을 해두세요. 음. 자, 제곱근이죠. 제곱근. 음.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 있는 수. 요런 수는 뭐다? 그렇죠. 제곱수였어요. 제곱수. 제곱해서 되는 수는, 제곱해서 되는 수는 우리가 제곱근이라고, 아, 제곱수라고 얘기를 하는데 간단하게 그런 숫자들은 루트를 사용하지 않고, 그죠? 음, 그래서 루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 있는 수. 그래서 제곱해서 되는 수를 구하는 거죠. 지금 제곱근이에요. 음, 제곱근. 제곱해서 되는 수야. 근데 그 수 자체가 벌써 제곱이 돼 있으면 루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 있다는 거예요. 어. 루트 십오의 제곱근. 십오는 우리가 제곱해서 되는 수가 아니죠. 그래서 어, 제곱수가 아니죠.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오 이렇게 써야 된다는 거고요. 영 점 사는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사 이렇게 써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루트 이십오분의 일은 어떻게 돼요? 그렇죠. 이십오가 오 제곱이기 때문에 벌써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다. 음. 그래서 이십오분의 일을 제곱하면 이십오분의 일이 되는 거죠. 그게 제곱해서 되는 수, 제곱근의 원래 뜻이에요. 그죠? 그래서 제곱근 제곱하면 되는 수다. 그래서 요 수가, 요 수가 제곱해서 되는 수, 제곱수였으면 제곱해서 되는 수를 구해도, 즉 제곱근을 구해도 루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 있다는 거죠. 순환소수군요. 순환소수 기억나시나요? 순환소수 영 점 일 점이 있죠. 그죠? 요 점. 음. 요 점 뭐다? 그렇죠. 요 순환 마디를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일이 계속 순환하는 거죠. 그래서 영 점 일 순환소수는 영 점 일일일일일 무한히 나가는 그런 소수를 얘기하는 거죠. 기억나시죠? 어, 얘가 분수를 고치면 구분의 일이었어요.
알겠죠? 음, 그래서 루트 영 점 일 순환소수는 구분의 일이다. 그럼 제곱해서 구분의 일 되는 수 얼마다? 그렇죠. 삼분의 일이에요. 구는 삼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제곱수가 제곱수의 제곱근, 그죠? 제곱해서 되는 수가 제곱근이죠. 제곱해서 되는 수가 제곱근인데 이미 제곱이 되어 있는 숫자들은 이렇게 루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 있다는 거예요. 알겠죠? 음. 자, 얘도 마찬가지인가요? 그러면 팔십일은 구 제곱이고 사는 이 제곱이니까 얘도 플러스 마이너스 구분의 이라고 쓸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제곱수들은 벌써 제곱해서 된 수들이기 때문에 제곱해서 되는 수 제곱근을 구하면 제곱근을 구하면 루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 있는 수다. 음, 그렇게 기억해 두시면 돼요. 자, 그럼 참 거짓 문제죠. 어, 시험 문제 꼭 하나씩은 나오는 거예요. 참 거짓 문제를 총 다 한번 써봤어요. 여러분들이 참거짓을 잘 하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음. 자, 틀린 것은 옳게 고쳐야 돼요. 왜 틀렸는지 이유를 알고 넘어가 봅시다. 자, 제곱근은 뭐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제곱근. 그렇지. 제곱해서 되는 수예요. 음. 자, 제곱해서 되는 수가 제곱근이다. 음. 제곱해서 되는 수가 제곱근이에요. 음수는 제곱하면 양수 되는 거죠. 그래서 음수의 제곱근은 존재하지 않는다. 아, 그래서 음수의 제곱근이죠. 마이너스 사의 제곱근 존재하지 않는다. 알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사의 제곱근이 아니라 마이너스 사의 제곱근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게 맞는 말이에요. 음. 자, 얘는 어떤가요? 음, 이십오의 제곱근. 제곱해서 이십오 되는 수. 플러스 마이너스 오. 아, 얘는 맞는 거군요. 그죠? 음. 자, 영의 제곱근은 했죠. 뭐 제곱하면 영 되죠? 제곱근. 제곱근. 제곱해서 되는 수니까 어, 영 제곱하면 영 되는 거죠. 그래서 영의 제곱근은 없다가 아니라 영이다. 음, 그렇게 써줄 수 있겠죠. 아, 하나밖에 없죠. 양수의 제곱근은 두 개씩 있는데, 음, 양수의 제곱근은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영의 제곱근은 영 하나 있다. 없진 않죠. 있다. 음. 어, 그 다음에 제곱근 육이죠. 제곱근 육. 제곱근은 그렇죠. 루트예요. 루트. 제곱근 육은 루트 육하고 같은 거예요. 알겠죠? 육의 제곱근하고는 틀려요. 두 개 구별 확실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제곱근 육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육이 아니라 루트 육이다. 그냥. 음, 그래서 제곱근 육은 루트 육이다. 이런 거예요. 알겠죠?
자, 고구마라고 똑같은 말이죠. 제곱근 오는 뭐다? 그렇죠. 제곱근 오는 루트 오고요. 오의 제곱근은? 오의 제곱근은 그렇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다. 다른 거예요. 그래서 제곱근 오는 제곱근 오는 오의 제곱근 중에서 양수인 거. 어, 오의 양의 제곱근을 제곱근 오라고 하고 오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두 개가 있는 거예요. 달라요. 중요한 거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음. 구의 제곱근 뭐다? 구의 제곱근은 그렇죠. 삼이 아니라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써줘야 돼요. 제곱근 사는 얼마다? 그렇죠. 루트 사예요. 제곱근 사. 제곱근 우리나라 말로 루트를 우리나라 말로 쓴 거죠. 그래서 제곱근 사는 루트 사랑 같은 거다. 음. 루트 사는 얼마다? 그렇죠. 이예요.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아니라 그래서 루트 사다. 알겠죠? 몇 개 계속 똑같은 문제 나오죠. 중요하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제곱근 사하고 사의 제곱근, 어, 구의 제곱근하고 제곱근 구, 제곱근 육, 육의 제곱근 어떻게 다른지 잘 기억해 두시고요. 음, 중요합니다. 자, 참고진 문제를 좀 더 볼까요? 자, 아까 얘기했죠? 루트 삼십육, 마이너스 오 제곱 이런 거 전부 다 어떻게 해야 된다? 계산해서. 루트 삼십육은 육이니까 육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육이다. 아, 맞는 거군요. 그죠? 음. 마이너스 오 제곱은 그쵸. 이십오잖아요. 이십오의 양의 제곱근 얼마다? 그렇죠. 오가 돼야 돼요. 그죠? 그래서 얘는 틀린 거예요. 제곱근 삼십육은 그렇지. 루트 삼십육이란 말이죠. 루트 삼십육은 육 맞죠. 얘는 맞는 거군요. 음. 백이십일은 저 십일 제곱이에요. 제곱수들은 다 외워주세요. 그래서 백이십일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십일이다. 자, 계산하라 그랬어요. 계산 루트 팔십일은 구죠. 루트 팔십일은 구예요. 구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다. 맞는 거야. 그죠? 십육의 양의 제곱근. 제곱해서 제곱해서 십육 되는 수 사하고 마이너스 사가 있는데 양의 제곱근이니까 사다. 얘도 맞는 거군요. 그죠? 음, 그런 거예요. 육십사, 팔 제곱, 구, 삼 제곱. 음, 음의 제곱근. 뭐 이건 좀 그렇네요. 이제 음의 제곱근 마이너스 붙어야 될 거 아니야. 이제 그래서 마이너스가 붙어야 되는데 어, 틀린 거군요. 음. 루트 십육은 뭐다? 그렇죠. 루트 십육은 제곱근 십육하고 같은 거예요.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사가 아니라 사다. 제곱근 칠은? 그렇죠. 루트 칠이다. 음, 루트 칠이다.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가 아니다. 그래서 루트 십육, 제곱근 칠, 음, 제곱근 십육, 알겠죠? 이런 것들은 다 하나씩이에요. 음. 이십오의 음의 제곱근, 음, 제곱근 뭐다? 제곱해서 되는 수, 이십오, 제곱해서 이십오 되는 수인데 음수인 거, 마이너스 오다. 음, 맞죠? 음, 그렇게.
영이 아닌 모든 수의 제곱근은 두 개다. 영의 제곱근은 아까 하나라 그랬죠. 영의 제곱근 영 하나밖에 없고요. 제곱해서 음수되는 수는 없다 그랬죠. 그래서 얘도 어, 영이 아닌 양수의 제곱근은 두 개지만 음, 음의 제곱근은 존재하지 않는다. 영의 제곱근은 한 개다. 그렇죠. 영 하나밖에 없죠. 제곱근 팔십일은 루트 팔십일이다. 음, 루트 팔십일은 구고요. 제곱해서 구 되는 수 찾는 거죠. 그래서 구의 제곱근인데 음수인 거 얼마다? 어, 마이너스 삼이다. 그렇게. 얘는 딱 보니까 틀렸군요. 그죠? 음수인데 제곱해서 음수되는 건 없죠. 그래서 제곱해서 음수되는 거 없으니까 존재하지 않는다. 어, 좀 그럴듯하게 써있긴 하지만 틀린 거예요. 그죠? 잘 기억해 두실까요? 자, 몇 개 더 해요. 우리 사의 제곱근 제곱해서 사 되는 거 어, 맞는 거죠. 제곱근 삼 얼마다? 그렇죠. 루트 삼이다. 음. 루트 십육 얼마다? 사죠. 어, 사의 양의 제곱근 얼마다? 이다. 음. 음수군요. 그죠? 무조건 틀렸겠군요. 음수 제곱근은 존재하지 않는다. 음. 루트 팔십일은 그렇죠. 팔십일의 양의 제곱근이죠. 구만 되는 거예요. 플러스 마이너스 안 붙어요. 제곱근 구 똑같은 거죠. 루트 구죠. 그래서 루트 구는 삼이다. 음. 루트 사십구 칠이죠. 그래서 칠의 제곱근은 얼마다? 그렇죠. 루트 칠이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이의 팔 승, 이 여덟 번 곱하면 얼마인가요? 음, 그렇죠. 이백오십육이에요. 이백오십육은 십육의 제곱하고 같아요. 여러분들이 중학교 이 학년 때 지수법칙 배웠죠? 그래서 이의 팔 승은 이의 사 승의 제곱이다. 이 네 번 곱하면 십육이죠. 그래서 십육 제곱이다. 음, 알겠죠? 그래서 십육의 제곱이고요. 음. 제곱해서, 음, 제곱해서 이백오십육이 되는데 음수. 그렇죠? 음, 얼마다 그러니까? 저런. 음, 실수가 있군요. 어, 루트를 아직 안 벗겼군요. 그래서 루트 먼저 벗기고요. 그래서 루트 십육 제곱은 십육이죠. 음, 그래서 십육이고 십육의 음의 제곱근 제곱해서 십육이 되는 수인데, 그렇죠? 제곱해서 되는 수인데 음수다. 음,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가 맞군요. 그죠? 얘는 맞는 거군요. 어, 다시 한번 잘 기억해 두시죠. 그래서 계산을 해 주시고, 계산을 해 주시고, 그 다음에 그 제곱근을 구해야 된다. 알겠죠? 음. 제곱해서 오 되는 수 얼마다? 그렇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예요. 음. 루트 오는 제곱해서 오 되는 수 중에서 양수인 거. 그래서 오의 제곱근 중에서 양의 제곱근 얘기하는 거죠. 음, 그렇게 기억해 두시죠. 모든 수의 제곱근은 항상 두 개다. 그렇지 않죠. 어떻게 된다 그랬죠? 영의 제곱근은 하나다. 영 하나밖에 없죠. 음, 음.
음수의 제곱근은 그렇죠. 없다. 음. 양수일 때만, 양수일 때만 두 개가 된다는 거죠. A의 제곱근은 모두 두 개다. 예, 똑같은 말이죠. 똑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A가 양수면 두 개 맞지만 영이면 한 개고 음수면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양수의 제곱근이 두 개 존재한다는 거죠. 제곱근 A, A의 제곱근 오늘 많이 했죠. 제곱근 A는 루트 A고요. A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다. 같은 말이 아니다. 알겠죠? 음. 자, 오늘 제일 중요한 게 요거죠. 제곱해서 되는 수를 제곱근이라고 한다. 외우세요. 알겠죠? 그래서 제곱해서 되는 수를 제곱근이라고 하고 식으로 쓰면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음. 제곱근 정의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어요. 알겠죠? 자, 교과서에는 어떤 문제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교과서에 있는 문제들을 어, 옮겨와 봤어요. 확인해 봅시다. 자, 영의 제곱근은 없다. 조금 아까 했죠. 영의 제곱근은 얼마다? 음, 없는 게 아니라 영이다. 음, 하나 있다. 삼의 음의 제곱근은 삼의 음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루트 삼이다. 음, 맞는 거죠. 음. 루트 십육은 아까 계산하라 그랬죠. 루트 십육 얼마다? 그렇죠. 루트 십육 사죠. 사의 제곱근이니까 얼마가 돼야 돼요? 그렇죠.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돼야 돼요. 어, 이라 그랬으니까 사의 양의 제곱근은 이다. 이렇게 돼야 참이 되겠죠. 넓이가 오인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 음, 넓이가 오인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 정사각형인데 넓이가 오라는 거죠. 그러면 한 변의 길이를 x라고 하면 x제곱이 오가 된다는 거고, 그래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가 되는데 길이는 음수가 없다 그랬죠. 그래서 길이기 때문에 루트 오다. 어, 그래서 얘도 맞는 거죠. 어, 틀린 건 왜 틀렸는지 확인해 주세요. 자, 가로가 칠 미터고 세로가 삼 미터인 직사각형 모양의 꽃밭이 있고요. 넓이가 같은 정사각형 꽃밭이군요. 자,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를 x라고 하면 직사각형 넓이, 정사각형 넓이가 서로 같다는 거죠. 지금 문제에서는. 그래서 정사각형 넓이 x제곱하고 직사각형 넓이 삼, 칠에 이십일하고 같다는 거죠. 그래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십일이 된다는 거고요. 음, 그런데 여기서도 길이니까, 음, 한 변의 길이니까 루트 이십일 미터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알겠죠? 교과서 문제 아주 간단하죠. 음, 몇 개 더 풀어볼까요? 자, 사십구의 양의 제곱근 얼마다? 음, 제곱해서 되는 수. 제곱해서 사십구 되는데 양수 되는 거죠. 그래서 A는 칠이다. 자, 루트 육백이십오. 여러분들이 외우셔야 되는 숫자들이에요. 어, 육백이십오. 그래서 제곱해서 되는 수는 다 외워주세요. 어, 십일 제곱하면 백이십일이고, 그죠? 음, 그런 것들 다 외워주시고요. 육백이십오는 이십오의 제곱이에요. 좀 특별한 수니까 그대로 좀 외워주세요. 그래서 이십오 제곱은 육백이십오다. 이렇게. 알겠죠? 그래서 루트 육백이십오 하면 얘가 이십오예요. 이십오 제곱이니까. 근데 제곱해서 이십오가 되는 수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제곱해서 이십오 되는 수인데 음수인 거. 어, 얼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다. 그렇죠. 마이너스 오예요. 제곱해서 이십오 되죠. 그래서 A랑 B랑 더하래요. 음, A랑 B랑 더하면 또 이다 하시죠? 음, 더하면 이다. 이렇게. 자, 이제 참거짓 하는 거랑 비슷해요. 잘 기억해 두시죠. 십육의 제곱근, 제곱해서 십육 되는 수가 사하고 마이너스 사하고 있죠. 같은 말이에요. 음. 제곱근 원래 뜻이죠. 제곱해서 십육이 되는 수. 그게 십육의 제곱근 원래 뜻이 제곱해서 십육 되는 수다. 어, 뜻이에요. 그대로 뭐 똑같은 말이다. 알겠죠? 제곱해서 십육 되는 수. 우리가 식으로 쓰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음, 다 똑같은 말이다. 그런데 그런데 요 디귿만 틀리다 이죠. 제곱근 십육은 뭐랑 같다? 루트 십육하고 같다. 즉 십육의 양의 제곱근하고 같다. 이런 거예요. 어, 꼭 기억해 두세요. 중요해요. 제곱근 십육하고 십육의 제곱근하고 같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십육의 양의 제곱근 루트 십육 음, 얼마다? 사다. 그래서 얘는 디귿에는 마이너스 사가 들어가 있지 않은 거죠. 그래서 제곱근 십육하고 십육의 제곱근하고 틀리다. 자, 십육의 제곱근, 제곱근 제곱해서 되는 수, 제곱해서 되는 수. 알겠죠? 어, 제곱해서 되는 수, 제곱근 정의예요. 제일 중요한 거예요. 요번 단원에서. 그래서 제곱해서 되는 수를 제곱근이라고 하고, 어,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양의 제곱근을 제곱근 십육이라고 한다. 알겠죠? 구별해서 잘 기억해 주세요. 자, 이런 문제 나오면 무조건 계산부터. 루트 팔십일은 얼마다? 그쵸, 구 제곱이니까 구다. 그런데 제곱해서 구 되는 수인데 양수인 거 얼마다? 그렇죠, 삼이죠. 어. 이렇게 생각해서 확인해 주세요.
제곱해서 육십사분의 구가 되는 거죠. 팔, 팔에 육십사, 삼, 삼은 구니까. 그런데 음수인 거. 음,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음수인 거 팔분의 삼이다. 음, 그렇게. A 더하기 B 하는 거죠. 통분할 수 있죠. 삼은 팔분의 일분의 삼이니까 팔분의 이십사 더하기 마이너스 팔분의 삼 빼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음, 그래서 팔분의 이십일이 우리가 찾는 답이 되겠죠. 어떻게 하라 했죠? 계산하시고요. 먼저 그래서 십육이죠. 제곱해서 십육이 되는 수인데 양수인 거 사다. 그죠? 음, 계산부터 루트 팔십일은 구인데, 그죠? 제곱해서 구가 되는 수 찾는 거예요. 음수인 거고요. 음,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삼이다. 그래서 a랑 b랑 더하면 음, 사랑 마이너스 삼 더하면 그렇죠. 일이다. 이렇게. 알겠죠? 음. 자, 참거짓 문제가 또 나왔군요. 음, 음, 시험 문제 한 문제 꼭 나와요. 잘 기억해 두세요. 제곱 얼마다? 그렇죠. 그냥 이예요. 이. 음, 음수 제곱하면 플러스 되죠. 그래서 어, 이가 된다. 사의 제곱근, 제곱해서 사 되는 수죠. 제곱해서 사 되는 수 얼마다? 음, 이하고 마이너스 이하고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음. 마이너스 삼 제곱 구죠. 음, 구의 제곱근, 제곱해서 구 되는 수. 어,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다. 삼 번이 답이군요. 그죠? 음. 제곱해서 구 되는데 음수인 거. 음, 그렇죠. 마이너스 삼이겠죠. 음. 양수의 제곱근 두 개다. 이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다. 어, 틀린 거 고칠 수 있어야 됩니다. 왜 틀렸는지 정확하게 알아두셔야 시험 나오면 안 틀려요. 꼭 그렇게 기억을 해두시죠. 자, 다음은 제곱근의 성질이에요. 제곱근 성질은 다음 시간에 하는 걸로 합시다. 음, 오늘 여기까지요. 수고했어요.